그 정도로 나 못 이길 텐데. 아, 아니, 안녕 비둘기야? 어, 나한테 죽을 놈 한 명 여기 바로 옆에 있군요. <laughs> 참네. 날 맞추겠다고? 그런 실력으로? 하띵? 하띵 가자, 하띵. 누가 찬송가 틀어? 누가 예수님 찬양해! 어, 내 옆집에 한 명 있군요. 총을 줍자마자 바로 잡으러 가는 그런 행동력 빠른 플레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나와봐! 쏴보라고 노란 청년. 내려놔, 내려놔. 그거 다시 내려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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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놔. 아! 어, 이 자식에게 너! 어? 아! 올라가지 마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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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올라가? 전 점프했는데 갑자기 파쿠르 됐다니까, 님들. 와, 이거 진짜 어이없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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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에이, 강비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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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 보시지! 어이, 어이, 어차피 너네 나 못 이긴다고. 이때다, 야! <laughs> Crazy matter, sorry. 오케이, 오케이, 저희는 싸우면 안 됩니다. 저 총 놓을게요. 당신도 총을 놓아주세요. 저는 싸우지 않을 겁니다. 저, 저는 안 싸울 겁니다. 저를 한 번만 믿어주십시오. 오케이, 오케이, 이때다!
없어졌어요.
너 이거 농담입니다. 농담입니다. 보세요. 저는 총을 안 쏴. 아! 저는 총이 없습니다. 저는 총이 없다고요. 살려주세요. 안녕하세요. 김재원 좋아하는 사람 다 가만히 서 있어. 야, 이걸 다 가만히 서 있네. <laughs> 몇 명 빼고 다 가만히 서 있네. 이놈의 인기란. <laughs> 어? 엄마, 우리 사이가 그냥 사이가. <laughs> 이 자식이 정말. <laughs> 죽었다. <laughs> 멍청한. 이때다! 아이템 먹고 있을 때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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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, 혼날려고. 아, 이걸 못 잡네. 아! 어, 저 총을 먹는 자! 이 사람을 이긴다! 아! 렉 걸렸어요! 말도 안 돼! 야! 야! 제발! 제 거기 가면 안 돼! 아! 아! 오지마! 나한테 오지마! 나한테 오지마! 아! 깨어나! 아! 아! 안 돼! 아! 살려줘! 살려주세요! 어, 어, 어. <laughs> 깨어나! 아이씨, 무서운데? 근데 나 이거 나가자. <laughs> 아, 아, 에, 야, 내려, 내려. 야, 맞짱 떠, 맞짱 떠. 야, 맞짱 떠. 야, 맞짱 떠. 니네 그렇게 싸우면 잘해? 니네가 싸우면 그렇게 잘하냐고. 야, 야, 빨리 맞짱 떠. 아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아! 걔는 잠수야, 잠수. 나, 나 살려줘. 걔 잠수야, 잠수. 꺄, 꺄. 아니, 뭐 하는 거야, 너 도대체.